카이는 항공우주 분야에서 이제 국내에서 많은 역할들을 하고 있고, 우주 분야에서는 주로 위성에 대해서 개발을 하고 있는 역할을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차중 3호는 이제 차세대 중형 위성 플랫폼을 활용한 우주과학 임무의 위성입니다. 그래서 탑재체는 세 가지 탑재체가 장착이 됩니다. 바이오 캐비닛이라고 하는 우주 공간에서 줄기세포를 배양해서 의료 목적으로 활용이 가능한지 그런 실험을 하는 목적의 탑재체가 하나 있고, 로키츠라고 하는 광시야 배기광을 측정하는 원격 관측 카메라가 있습니다. 고위도 지역 및 중위도 지역에서도 볼 수 있는 이런 오로라에 대해서 최대 관측폭을 700km 정도의 사진을 찍을 수 있어서 광시야에 대한 우주 관측을 할 수 있고요. 또 하나의 탑재체는 IMMAP이라고 하는 탑재체고, 우주 공간에서의 플라즈마라든지 전자장에 대해서 측정을 하는 이제 현장 관측 탑재체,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